우리 하나님의 말씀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너희 중에 고난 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 기도의 영권을 회복하라. 기도의 영권을 회복하라 하는 제목입니다. 영권이 없는 신자는요, 교회 생활은 물론이고 세상에서도 제대로 살지 못해요. 우리가 영권을 가지면 세상 사람들도 다 알게 돼 있습니다. 사람을 영물이라고 하잖아요. 나일론 신자인지 진짜 신자인지 세상 사람들도 다 알아요. 얼굴 보면 알고요. 느낌으로 알고요. 하는 말을 보면 알죠. 우리가 영권이 있으면 직장에서도 사람들이 함부로 하지 못하는 거죠. 사람들이 우리를 아주 만만하게 대한다면 어쩌면 영권이 없다는 의미인지 모릅니다. 영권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것이 아니라 신자라면 반드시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오늘날 목회자 중에 영권을 잃어버린 사람이 참 많다는 사실이죠. 많은 분들이 코로나 때 떨어진 영적 침체를 회복하지 못하고 있다. 그런 고백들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회복하셨습니까? 영권이 없으면 아무것도 못해요. 목회자도 영권이 없으면 교회 문 닫을 수밖에 없는 거죠. 가정에서 부모가 영권이 있어야 돼요. 부모가 영권이 있으면 자녀가 거듭나고 변화되는 거예요. 세상에서 신자가 영권이 있으면 끌려다니는 삶이 아니라 다스리고 매 순간마다 이기는 삶을 살 수 있는 거죠. 성경에 큰 영권을 받았다가 한순간에 영권을 잃어버린 사람이 나오는데 삼손입니다. 하나님께서 삼손에게는 그 시대를 구원할 능력을 주셨어요. 나귀 턱뼈로 삼천 명을 무찔렀잖아요.
그런데 삼손이 여자 꽁무니를 쫓아다니다가 가장 소중한 것을 잃어버렸어요. 하나님이 분명히 경고하셨죠. 너는 머리에 삭도를 대지 말라. 너는 나실인이라고. 그 거룩함을 잃지 말라고 말씀하셨는데 여자의 집요한 물음에 자기 약점을 다 드러낸 거죠. 결국 어떻게 됩니까? 눈도 뽑히고 사람들의 조롱거리가 되고 말았죠. 영권이 있어야 물질 세계를 다스릴 수 있고 정신 세계를 다스릴 수 있습니다. 요즘에 우울증, 불면증, 정신질환을 겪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요. 정신질환에 걸리면 내 감정조차 내 생각조차 어떻게 하지 못하는 거죠. 제가 어제 우리 건물에 그 기도원 하시는 우리 할머니 목사님 만났는데 코로나 때 어떤 기업의 회장인데 정신 어려움을 많이 겪었대요. 공황장애가 있었다는 거죠. 그때 여기 와가지고 기도하면서 깨끗하게 치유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사드리고 이제 배짱 말랐었는데 살도 찌고 그랬는데, 그래서 이제 그만 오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집에 가서 있어 보니까 기도 안 하니까 못 살겠다는 것입니다. 다시 다니기 시작하셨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영권이 있으면 이러한 모든 문제들을 초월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를 통해 영권이 회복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크게 두 가지를 나누고 싶은데요. 본문을 통해 첫 번째, 영적인 수로가 열리게 됩니다. 물은 고여 있으면 썩죠. 물은 흘러야 합니다. 그래야 생명력이 있어요. 영권이 흐르는 통로가 필요한데 그것이 기도예요. 물이 수원지에서 우리 집으로 오려면 수도관이 필요한 거죠. 수도관이 없으면 안 됩니다. 하늘의 권세를 이 땅에 끌어오는 통로가 기도예요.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에 그들이 기도할 때 위로부터 권능이 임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죠. 하늘의 권능은 반드시 기도를 통해서 우리 삶에 임하는 것입니다. 능력의 출제는, 출처는 첫째도 기도요, 둘째도 기도요, 셋째도 기도예요. 오늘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십칠 절, 십팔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엘리야 시대는요, 모든 것이 막혀있는 시대, 답답한 시대였어요. 수로가 바짝 메말라 있었죠.
여러분, 파이프라인, 수도관이 막혀 있으면 이제 물을 길어 나를 수밖에 없잖아요. 아프리카에 가면 우물물이 없기 때문에 몇 킬로를 아이들이 물동이를 지고 물을 길어 나르는데, 그 아프리카 케냐 이야기 들어보니까 물을 그렇게 길어 날라와도 좀 씻고 뭐 설거지하고 하면은 금방 물이 떨어지죠. 다시 또 갔다 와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성도들의 삶이 이처럼 막혀있고 답답한 삶을 살지 않습니까? 기도라는 영적 수로가 막혀있기 때문입니다. 기도를 뚫어야 열리는 것입니다. 기도가 막혀있으면 답답한 인생을 살 수밖에 없어요. 아무리 열심히 해도 안 됩니다. 열 번, 백 번 물동이 들고 왔다 갔다 해도 막혀있기 때문에 답답한 거예요. 불편하기 짝이 없습니다. 영적인 수로에 물이 흐르도록 해야 합니다. 여러분, 세상을 가만히 보세요. 사람들의 악한 꾀, 거짓말, 음모가 얼마나 심한지, 어떻게든 자기 욕심을 채우려고 하는데 성도들이 이러한 세상을 어떻게 이기며 살 수 있을까요? 어떤 일은 될 듯 말 듯 하다가 안 되잖아요. 내 생각에는 될 것 같은데 예기치 않은 변수가 굉장히 많다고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비결은 무엇인가? 내 지혜로 내 노력으로 안 되고 여호와의 영으로 되느니라. 이는 힘으로 능으로 되지 아니하며 여호와의 영으로 된다고 했습니다. 지금 삶이 답답하게 뭔가 꽉 막혀 있는 것 같고 조여오는 두려움이 있는 분이 계십니까? 기도가 막혀 있고 수로가 막혀 있다는 것입니다. 기도의 수로가 열리면 물이 콸콸콸콸 쏟아지게 돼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은 황금시대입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나아가는 새롭고 산길이 열렸다고 했어요. 하나님께 연결되는 직통망이 이제 연결된 것입니다. 예전에는 해외로 전화 한번 걸기가 굉장히 어려웠죠. 돈도 많이 들고. 근데 요즘에는 저희 누님이 영국에 사는데 뭐 카카오톡도 있고 보이스톡도 있고 인터넷만 연결되면 편하게 연결하잖아요. 여러분, 예수님 안에서 우리 삶에 그런 혁신이 이루어졌습니다. 다른 길이 없고 다른 누가 없습니다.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오직 기도밖에 없다. 예수님이 약속하셨잖아요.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리니. 그러므로 기도 안 하는 신자만큼 어리석은 사람이 없고 기도가 막혀 답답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권을 통해 영적 수로를 활짝 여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 기도를 통해 영권이 회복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하늘문이 열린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면 엘리야가 비가 오지 않기를 기도한 즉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았고 또다시 기도하니 하늘문이 열려서 비가 막 쏟아져서 많은 열매를 맺었다라는 거예요. 기도는 하늘문을 열고 닫는 권세입니다. 기도로 우리의 한계를 훌쩍 뛰어넘는 경험을 하고 차원이 다른 삶을 사는 것이죠. 제 주변에 보면 술, 담배 중독된 사람은요, 그렇게 그게 끊기 힘들다는 거예요. 억지로 해도 안 된다는 거죠. 그런데요, 성령이 임하시면 자기 힘으로 끊기 힘들었던 그 중독이 쉽게 처리되는 거죠. 골초였던 분이 담배 맛이 확 떨어지고요. 술고래였던 분이 술만 입에 들어가면 구역질을 하는 것입니다. 제가 군대 다닐 때 조정민 목사님 아들하고 군생활을 같이 했는데 그런 생생한 간증을 하더라고요. 조정민 목사님이 기자 때는 하루도 술 안 취한 날이 없을 정도로 술을 좋아하셨는데 예수 믿고 성령 받, 받고 나니까 그렇게 술만 마시면 구토를 하는 거예요. 생생하게 간증하더라고요. 여러분, 질병으로 고통하는 분들도 하늘문이 열리면 질병이 급속히 치유되고요. 가정 파탄에 있던 분들도 하늘문이 열리면 가정이 회복되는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십삼 절 십사 절 우리 십삼 절과 십사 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아멘. 여러분, 기가 막힌 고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기도하는 자에게 회복이 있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 보세요. 병들어 절망하는 자가 있을 때 우리가 기도하면 낫는 역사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탄에 묶여 힘들어했던 자들에게 기도를 통해 묶임이 풀리며 자유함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삶이잖아요. 하늘 문이 열린다는 것은 인간적으로 불가능한 일들이 마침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저희들에게 마스터키를 주신다는 거예요. 예전 교회에서 사찰 집사님이 휴가 가실 때 저희 교육자들에게 마스터키 하나를 주고 가셨어요. 정말 일 층에서 구 층까지 모든 문들이 다 열리더라고요.
여러분, 기도로 하늘 문이 열리면 땅의 문도 활짝 열리게 돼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기도의 마스터키를 받아서 누리고 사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문제는요, 너무나 중요한 걸 우리가 아는데요, 기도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기독교 서점 중에 가장 많이 팔려나가는 기독교 분야가 기도에 관한 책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인들은 기도하지 않는다는 거죠. 기도를 무시하고 살아요. 기도를 무시하는 것은 곧 하나님을 무시하는 태도와 같습니다. 많은 신자들이 기도를 최후의 수단으로 생각하죠. 내 힘으로 할 것 다 해보고 안 될 때 마지막에 가서 기도해요. 여러분, 하나님은 자비로우셔서 그때에도 은혜를 베푸시지만 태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일것 다 잃고 나서 마지막 기도하는 것은요, 겸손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기도는 처음부터 해야 합니다. 중간에 끊지 말고 기도해야 합니다. 끝까지 기도해야 합니다. 거센 폭풍우가 치고 온통 아수라장 같고 사방이 가로막힌 것 같아도요, 나는 기도로 문제를 푼다. 기도로 끝장을 보는 태도가 필요한 것이죠. 기도는 마지막 수단이 아니라 최초의 수단이요. 기도로 살고 기도로 죽는 사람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는 성도인 줄 믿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실천, 기도가 이렇게 중요한데요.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가? 여러분, 첫째, 일상적 기도가 필요합니다. 우리 십칠 절 말씀 다시 한번 십칠 절 읽겠습니다. 시작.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한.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었다. 이 무슨 말입니까? 우리와 별반 다른 게 없는 평범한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엘리야의 기도에는 능력이 있어요. 기도하니까 하늘 문이 닫히고 열리고, 또 기도하니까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고, 그 비결이 뭐냐? 단회적인 기도를 했던 게 아니고요. 하루아침에 기도한 게 아니라 엘리야는요, 오랫동안 축적된 기도의 삶을 살았어요. 기도의 습관이 있었기 때문에 그 많은 기도 가운데 기도 응답에 확신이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 기도 들으신다는 어떤 믿음이 있었다는 거죠. 여러분, 기도는요, 알라딘 램프처럼 빌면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도깨비 방망이가 아닙니다. 성실하게 기도의 시간을 드릴 때 여러분, 하나님과의 어떤 교통과 교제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순간순간 주님과 대화하시길 바랍니다. 아프리카 케냐에서 선교하는 이모미 선교사님은 운전할 일이 많잖아요. 법칙이래요. 차만 타면 음악 틀어놓고 기도한다는 거죠. 뭐 운전할 때 기도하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리고 모든 시간을 들여서 무시로 우리가 깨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제가 박보영 목사님 참 좋아하는데 아침에 일어나면 주님과 대화한대요. 무릎 꿇고 샤워할 때도 주님과 친밀히 대화하고 밤에 자기 전에도 주님과 대화하면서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 연습이라는 책에 로렌스 형제처럼 늘 하나님과 대화하고 동행하는 훈련을 하는 것이죠. 여러분, 기도는 불을 떼는 것과 같습니다. 기도 시간만 기도하고 종일 밍숭맹숭 살아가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뜨거운 불이 절대 붙을 수가 없습니다. 차갑고 냉랭한 삶을 사는 거예요. 여러분, 아침에 새벽에 기도했다면 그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늘 기도하며 주님과 살아가는 것이 성령 충만한 삶입니다. 모든 순간 가운데 하나님과 열린 대화를 하시고 또 모든 생각이 기도로 연결되기를 축원드립니다. 생각이 기도로 연결되는 훈련을 해야 돼요. 가령 하나님, 제가 교만과 시기가 올라오는데 어떻게 해야 되죠? 물어보고요. 우울한 감정이 많이 생깁니다. 저를 통치해 주십시오. 끊임없이 이렇게 기도할 때 순간순간 하나님의 손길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제임스 휴스턴 목사님이 기도 하나님의 우정이란 책을 썼어요. 제자들에게 이렇게 가르쳤다고 합니다. 너희의 믿음은 곧 배우자의 얼굴이다. 믿음의 이력서는 상대 배우자의 얼굴에 드러난다. 이렇게 가르쳤다는 거예요. 왜냐? 아내와 남편은 늘 서로를 바라보며 살기 때문에 배우자의 얼굴이 근심이 있고 어둡다는 것은요, 그 다른 사람의 영적 상태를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남편이나 아내가 성령 충만하지 못하고 믿음이 없다면 상대 배우자는 평안과 기쁨이 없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주님과 친밀히 동행하면요, 기쁨과 감사와 행복이 자꾸 전염되게 돼 있는 것입니다. 퍼져나가는 것이죠. 여러분, 일상의 기도로 날마다 승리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매일 구시 기도했잖아요. 또 베드로가 사도행전에 보면 고넬료 만나기 전에 옥상에서 점심시간에 기도했잖아요. 끊임없이 기도해야 돼요. 두 번째, 우리 어떻게 기도해야 할까요? 두 번째 적용, 더 깊은 데로 나아가야 합니다. 앞서 말했던 것이 일상적 기도였다면 이것은 특별 기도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에스겔 환상에 성전 문지방에 물이 흘러나와서 강이, 그 강물이 발목에까지 차기도 하고 허리에까지 차기도 했죠. 근데 결국에 머리까지 잠겨야 자유롭게 되는 거잖아요. 물고기처럼요. 여러분, 우리에게 더 깊은 기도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평생 발목을 담글 만한 그런 기도로 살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기도 자리에 오래 앉아 있어도 집중력 있는 기도를 하지 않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여러분, 집중력 있는 기도를 위해서 훈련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루에 한 번이라도 좋은, 좋으니 뭐 삼십 분이든 한 시간이든 기도할 때 푹 빠졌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들어가야 돼요. 그 깊은 기도를 하고 나면요, 마치 찌든 때를 빼고 샤워하고 목욕한 것처럼 개운한 느낌이 들죠. 내가 하나님께 연결되었다는 느낌이 들고 하나님이 내 기도를 받으셨다는 확신이 생기는 것입니다. 더 깊은 데로 들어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엘리야는 어떻게 기도했어요? 무릎과 무릎 사이에 머리가 들어갈 정도로 간절히 기도했죠. 마음이 간절하니까 몸으로 표현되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의 자세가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권면하기는 하루에 한 번은 무릎 꿇고 기도 들어보세요. 무릎이 아프지만 무릎 꿇고 기도하면요, 이상하게 내 안에 겸손함이 찾아오는 것 같아요. 자세가 사람의 마음을 바꾸거든요. 근데 사탄은 집중력 있는 기도가 중요한 것을 아니까 시간만 때우게 자꾸 하는 것입니다. 자꾸 카톡 울리고 문자 오고 받아야 될 전화가 울리고, 그럴 때는 핸드폰을 꺼야 되죠. 자꾸 잡생각을 넣어줍니다. 그러면 아이디어를 적을 수 있는 메모장 하나 놓고 그 생각들은 치워놓고 기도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저희 기도를 가르쳐 주셨던 멘토 권사님은 삼십 년 넘게 철야 기도를 했는데요. 초저녁 때부터 기도를 시작하는데 바로 기도가 안 터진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느냐? 찬송을 한 시간을 부른대요. 찬송하다가도요, 딴 생각이 든다는 거예요. 그럼 다른 생각했다가 헤매다가 다시 또 시작해야 되는데, 그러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한 시간 찬송을 부르면 영혼이 워밍업이 돼서 뜨겁게 기도를 시작하면요, 밤새 기도하고 한 동틀 때쯤에 기도가 끝나는데 그때는 하나님의 임재가 느껴진다는 겁니다. 권사님이 참 기도 제목이 많이 이루어졌어요. 주변에 환자들도 많이 낫고.
근데 어떨 때는 기도를 딱 수첩에 적어놓고 기도하면요, 분명한 확신이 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예수님 만세하고 다시 그 기도 안 한다는 것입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들어주셨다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기도에만 참석하고 몸만 왔다 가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예배 드릴 때도 교회 마당만 밟고 잡념에 시달리다가 가면요, 영적 공백이 굉장히 큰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의 용사가 되십시오. 나와 세상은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님만 보일 정도로 돌파해야 될 시기입니다. 하나님과 연합하시고 깊이 들어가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고수와 하수의 차이가 뭘까요? 고수는요, 평소 때 사람을 만나고 다닌대요. 하수는 무슨 일이 터져야 도울 사람을 만나고 다닌다는 거예요. 영적인 고수는 일이 생기지 않아도 늘 깨어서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형편이 어렵지 않아도요, 엎드려 기도합니다. 영적인 하수는요, 일이 생겨야 기도하고요, 더 하수는 일이 생겨도 기도하지 않는 사람이죠. 그럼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할 수 없어요. 여러분, 미리 기도로 준비한 사람은 어떤 일이 생겨도 마음이 평안하고 쉽게 그것들을 통과하게 됩니다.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내적인 능력이 있는 것이죠. 흔들림이 없어요. 말씀을 맺습니다. 여러분, 위기의 시대입니다. 굉장히 절박한 때입니다. 요즘에 뭐 퀴어 축제 관련해서 참 말이 많죠. 대구시에서 뭐 공무원끼리 충돌하고, 저는 그 뉴스를 보는데 이상하게 눈물이 나더라고요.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절박해요. 세상에 요즘에는요, 뭘 하나 해도 만만한 게 없어요. 소금도 사재기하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는, 여러분 체감하고 있지 않습니까? 경제도 그렇고요. 이러할 때 여러분, 우리가 기도를 배워야 합니다. 더 깊은 기도로 들어가야 합니다. 하늘의 영권을 받아야만 바로 설 수 있습니다. 교회가 만 개 이상이 문을 닫고 다들 절망하고 있을 때 우리가 기도의 손을 높이 들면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귀하게 사용하실 줄 확신합니다. 능력의 종 엘리야처럼, 야고보처럼 늘 기도로 승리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기도의 권세가 회복되면 하늘의 영권이 임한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오늘 기도의 수로가 열리게 하시고 하늘문이 열리는 역사를 주옵소서. 이제 전에 맛보지 못했던 새로운 차원으로 저희가 새 믿음을 갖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 술은 새 부대에 담는다고 하셨사오니 저희의 마음밭이 변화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어떤 불가능도 통과하여 주님 주시는 능력으로 넉넉히 살아가며 귀한 사명 이룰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